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마트폰 하나로 끝내는 중화권 여행 2강 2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간단하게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중국어로 안녕하세요는 你好라고 한다 그랬죠? 자, 그 다음에 중국의 인사법 한국과 어떻게 다른지 배웠고요. 중국어로 얼얼하다, 맵다에 해당하는 한자 뭐였어요? 예, 麻辣 였었죠. 얼얼하다는 麻, 맵다는 辣라고 했었고요. 중국 사천성 사람들이 매운 걸 좋아하는 이유 말씀드렸습니다. 몇 개나 맞췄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세요. 자, 중국어로 당신 잘 지냅니까? 그럴 때는 你好吗 라고 했었고요. 나는 잘 지낸다 그랬을 때는 我好, 나는 잘 못 지내고 있을 때는 我不好 라고 한다 했죠. 자, 뜨겁다란 말은 烫, 면은 面이었죠. 그래서 그 다음에 챗GPT를 통해서 여러분 중국어 어땠는지 한번 시험해 보시라고 했죠. 여러분 근데 비슷하게만 소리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스트레스라든지 받을 필요는 없고요. 그냥 챗GPT하고 소통이 되는지 여러분들이 연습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택시를 탔는데 이제 외국인 현금이나 신용카드를 내밀 때 중국인 기사가 좀 곤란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네, 자, 중국은 여러분 저번 시간에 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핸드폰 결제 QR코드를 통한 핸드폰 결제가 보편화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 현금을 이제 거의 잘 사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중국에 갔을 때 현금을 이렇게 낼 때 그 사람들이 받을 수는 있겠지만 거스름돈이 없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럴 경우 예를 들어서 이제 택시비는 70위안 나왔는데 여러분들 100원짜리밖에 없다, 100원밖에 없다 그랬을 때는 30원을 거슬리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곤란한 점이 좀 있고요. 자, 신용카드 같은 경우에 비자라든가 이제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그런 카드가 중국에서도 사용되긴 하는데 이제 큰 호텔이라든가 큰 식당, 이제 가맹점이 되는 그런 곳들이 주로 신용카드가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좀 불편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그 알리페이라든가 위챗페이를 이제 이용해서 결제를 해야 되겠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약간의 이제 그 어떤 현금이라든가 또 혹시 대비해서 이제 신용카드도 가지고 다니는 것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우리가 이제 공항에서 택시를 탔을 때 이제 핸드폰으로 목적지를 보여주면서 이곳이 맞냐 틀리냐 아냐 모르냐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하는 그런 표현 간단히 배워볼게요. 자, 우선은 중국어로 이곳, 여기, 가까운 곳을 가리킬 때는 这里라는 말을 쓰고요. 그 다음에 알다, 어떤 사실을 알다 그럴 때는 知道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 ZH가 보이시죠? 이것은 이제 중국어에서 영어의 R 발음처럼 혀를 약간 세워서 발음하는 그런 발음들인데, 이게 이제 우리 외국 사람, 이제 외국인들한테는 이 발음이 처음에 좀 생소하겠죠. 예, 그리고 이거를 연습을 할 때 좀 시간이 필요한데, 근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중국의 북쪽 사람들은 이제 뭐 이렇게 혀를 세워서 하는 발음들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데 비해서 중국의 남쪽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안 하고, 예를 들면 설치음이라 그래서 혀와 이를 마찰시키는 음이 있지 않습니까? 이를테면 쯔쯔쯔 할 때 그런 느낌의 발음으로 대체를 해서 말을 해요. 그래도 여러분 중국 사람끼리 소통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여러분들은 전공자도 아니기 때문에 굳이 이런 그 권설음이라고 하는 혀를 세워서 하는 발음을 뭐 연습하는 것은 좀 <laughs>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남쪽 사람들 하는 식으로 설치음이라는 그런 마찰음으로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그래도 이제 둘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때때로. 그래서 아무튼간 여러분하고 이렇게 연습할 때는 그냥 여기 나온 대로 这里, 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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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쯔 해보세요. 그래서 这里, 这里 이런 느낌으로 하면 되겠고요. 알다 그럴 때는 知道, 知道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어요. 화살표 따라가면서 같이 따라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 핸드폰의 목적지를 가리키면서 여기 말이에요. 압니까? 라고 물어볼 때는 자, 여기는 这里. 자, 압니까? 그 의문, 이제 문장 끝에 말을 붙이면 의문이 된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알다는 知道, 아십니까는 知道吗? 이렇게 올리면 되겠어요. 자, 여기서 알면은 知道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모른다 그랬을 때는 不知道 이런 식으로 여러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식으로만 해도 충분히 중국 사람들과 소통이 좀 되겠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여기 말이 압니까? 다시 한번 해보죠. 这里知道吗?这里知道吗? 압니다. 知道,知道 모릅니다. 不知道,不知道. 네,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해서 연습해 보시면 되겠어요.
자, 여러분 아래 한자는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보시면 손으로 못을 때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이것은 그래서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때리다, 뭐 치다 이런 의미가 되겠는데요. 이것은 여러분 싸우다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국의 무협 영화라든가 뭐 이런 걸 보면 이 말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뭐 나를 때리세요, 打我, 너를 때릴 거야, 打你, 싸우자, 打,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런 말들을 여러분들이 들으실 수 있게 되겠어요. 그리고 얘가 의미가 확장되면서 이제 택시 등을 잡다 이런 의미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打라는 것이 여러 가지 이런 의미를 가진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 이 아래 한자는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자, 뭐 수레가 나온 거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나라 원래 이제 옛날에 수레 차자라는 건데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 원래는 한자가 돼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제 이게 중국 이제 대륙에서는 이거가 너무 이제 획수가 많으니까 이런 글자들을 좀 간소화시키자. 그래서 간체자라는 걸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중국 대륙에 가시면 이런 한자를 쓰시면 되겠는데, 보시면 되겠는데, 이런 식으로 줄여서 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어요. 네, 그래서 얘는 车라고 하면 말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마찬가지로 CH도 혀를 세워서 하는 발음인데 원래는 车 이렇게 발음해야 되는데 그냥 车 이렇게 해도 다 소통이 됩니다. 네, 그래서 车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길게 车, 车. 자, 여러분 지금까지 배웠던 거 챗GPT를 통해서 여러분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그림에서 아는 한자를 써서 동그라미 치세요. 여러분 어떤 한자 보이십니까? 일단은 여러분 우리 방금 했던 이제 打车 그러면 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택시를 잡다. 여러분 보시면 이런 거는 공공교통, 즉 대중교통이란 말이고요. 이것은 보행, 즉 걸어가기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 이제 중국 내비게이션 앱의 화면인데요. 참고 삼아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중국의 택시를 중국어로는 出租车라고 하면 되겠고요. 그냥 出租车라고 발음하셔도 되겠는데 조금 힘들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 표시를 보시면서 해당 택시를 택시 잡으러 가시면 되겠습니다. 타로. 자, 그리고 여러분 이제 항상 뭐 택시란 것이 여러분 이제 중국 사람들이 인구가 많기 때문에 출퇴근 시간 같은 시간을 좀 피해서 이용하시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택시가 서지 않는 뭐 대류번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런 곳들은 피해서 이렇게 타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중국에서는 이제 사실 우리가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 이제 해외에 나갈 때도 구글 앱을 많이 쓰게 되는데 중국에 가시면 이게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은 사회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서방 세계의 주요한 앱들이 막혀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 가시면 중국 내비게이션인 바이두 맵이라든가 까오더 맵을 사용하셔야 되겠는데 여기서는 바이두 맵을 검색해서 깔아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중국의 이제 상해 호텔에 묵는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국내 여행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제 호텔을 찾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그 그랜드 센트럴 호텔 상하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호텔은 4성급 호텔이 되겠는데, 중국의 호텔이 여러분 보통 1성급부터 5성급까지 있는데 외국인들은 보통 여러분 3, 4, 5성급에 묵게 되겠습니다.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3성급은 체인형 모텔 정도 우리나라로 치면, 그래서 보통 외국인들은 4성급, 5성급 호텔 정도에 머무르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한 14만원 전후에 이제 2박 2, 아, 저기, 2인 1실에 이제 이 정도 가격이다라고 여러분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중국에서는 이제 그 영어 기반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대부분 영어보다는 중국 주소 그리고 중국 호텔 이름을 중국어로 아는 게 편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챗GPT한테 호텔 이름과 주소를 중국어로 알려달라고 하면 이렇게 알려줍니다. 네. 자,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여기 그 호텔 이름과 주소가 나와 있죠. 그 다음, 자, 여러분들이 상해 푸동공항에서 출발할 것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푸동공항을 중국어로 알려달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상해는 여러분 이제 푸동공항과 홍차오 공항이 있는데, 이제 푸동공항 우리로 치면 약간 인천공항 비슷한 것이고요. 홍차오는 김포공항 비슷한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 두 곳의 중국 지명을 핸드폰에 메모장에 복사해 주시면 나중에 붙여넣기 하면 편리하시겠죠. 자, 이제 바이두 맵을 여러분들이 깔았으면 이렇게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호텔 상하이 다주디엔에 여러분 이제 그걸 복사해서 바이두 맵에 검색창에 붙여넣기 하시고요.
자, 여기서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러분들이 항상 호텔 이름 그리고 밑에 있는 호텔 주소를 이제 맞는지 확인하셔야 되겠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 이곳을 가려면 오른쪽 하단에 到这去라는 말이 있는데 여기 가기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여기 我的位置라는 것이 있는데 출발지, 그러니까 나의 위치라는 것을 입력해야 되겠어요. 자, 그럼 여러분 아까 했던 상하이 푸동国际机场을 여기에다가 복사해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동수단은 여기 보시면 처음에 나오는 것은 대중교통, 公共交通인데 여러분들이 택시를 타려면 打车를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이 출발지가 공항이다 보니까 여러분 이제 예를 들어서 상해 같은 경우에 제1터미널이 있고 제2터미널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씩 골라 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1터미널이다 보면 여기를, 그 다음에 제1터미널 안에서도 여러분 이제 구역이 있어요. 이제 그 1구역, 2구역, 3구역 있는데 우선은 3구역이라고 해서 가정하고 여기를 선택하고 나서 이제 확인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그 거리 45km, 그 다음에 시간 1시간 13분 정도 걸리네요. 그래서 이 정도 이제 어떤 정보를 아시면 되겠고요. 하단을 보시면 차 종류에 따라서 120위안에서 234원까지 발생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현재 중국과 우리 환율은 뭐 이제 시간에 다 다르겠지만 1대 196 전후라는 거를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계산하면 되겠죠. 예. 여러분 그 하단에 보시면 이제 일반 택시도 호출할 수 있어요. 그래서 出租车라고 나오고요. 그 옆에 보면 打表计价라는 게 나오는데 미터기 요금에 따라서 계산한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그냥 일반 택시를 호출하면 이 택시가 오긴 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차 번호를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이 차를 타고 여러분들이 목적지에 가서 내리면 이제 보통 여러분 알리페이를 깔아 놓았으면 이 바이두하고 연동이 돼서 결제가 이루어지게 일반적으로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결제가 이제 자동으로 안 된다면 여러분들이 개인 택시의 경우에는 기사가 자신의 QR코드를 보여주면 여러분들이 알리페이의 스캔 기능을 이용해서 결제를 진행하면 되겠고요. 회사 택시의 경우에는 회사 QR코드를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그림에 이런 것들을 이제 보시고 스캔을 하시면 결제가 진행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또 이제 그 밑에 보면 띠디라고 해서 이제 뭐 한국의 카카오택 유사한 그런 기능이 있어요. 사실 대부분은 이 띠디를 이용해서 이제 택시를 이용하시거든요. 그래서 띠디 택시 이용하는 방법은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우리가 뭐 중국에 다니다가 어쩔 때는 뭐 길에서 바로 택시를 잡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우선은 택시기사 아저씨한테 핸드폰으로 목적지를 보여주고 아는지 확인한 다음에 이제 타야 되겠고요. 자, 택시를 탄 다음에 여러분 미터기를 켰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터기를 안 켰다면 请打表 이렇게 말을 하면 미터기를 켜주세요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목적지에 이제 도착하면 여러분 요거는 앱으로 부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개인 택시의 경우에는 그 분이 자신의 QR코드 보여주면 알리페이 스캔을 이용해서 결제를 진행하면 되겠고요. 회사 택시의 경우에는 회사 QR코드를 스캔해서 결제를 진행하시면 되겠어요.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뭐 이제 어떤 뭐 핸드폰이 잘 안 터져 가지고 현금 등을 이용해서 결제를 했다면 이제 영수증을 받는 게 좋아요. 그래서 请发票 이렇게 해서 영수증을 발급해 주세요 라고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유튜브 등에서 중국 상해공항 택시 이용하는 방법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에서 현금이나 신용카드 쓰기 어려운 얘기 말씀드렸고요. 중국어로 여기 말이에요. 압니까는 这里知道吗? 라고 했고요. 압니다 그럴 때는 知道, 모른다 그럴 때는 不知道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택시를 잡다란 말은 打车라고 했었고요. 자, 중국 대륙에서 현지 토종 내비게이션을 써야 하는 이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바이두 맵 사용하는 방법 다른 사람에게도 설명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谢谢.再见.